모든 오래된 독서용 안경, 선글라스 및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을 버리세요. 이것이 마지막으로 필요할 안경이 될 것입니다. 비싼 시력 검사를 받을 필요가 없으며 도수가 변해도 다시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안경은 자동으로 귀하의 도수에 맞게 조정되며 굴절도 범위는 칠에서 플라 칠까지입니다. 이 안경은 서울의 유명한 미디어 연구소와 미국 안과학회가 십 년 동안 협력하여 개발했습니다. 팔십 퍼센트의 사용자들이 이 안경을 삼 개월 동안 착용한 후 시력이 눈에 띄게 개선되어 안경 없이도 잘 볼 수 있다고 피드백하였습니다. 최신 오토포커스 라이트는 삼 가지 기능이 통합된 차세대 스마트 안경입니다. 실내에서 선명하게 보기, 실외에서 삼 초 만에 자동으로 색상이 변하는 선글라스, 완전 유브이 사백 보호 제공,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할 때 유해한 블루 라이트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단합니다. 기존의 안경을 착용한 분들을 위해 보조 안경으로 설계되었습니다. 출시 직후 한국에서 오만 켤레 이상 판매되었습니다. 사 년 연속 쿠팡 뷰티 및 건강 카테고리 베스트셀러 차트에 올랐습니다. 독일 튜브이 인증을 받은 변색 렌즈를 사용하여 갑작스러운 조명 변화에 자연스럽게 적응합니다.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전자기기에서 발생하는 유해 블루 라이트를 차단하여 장시간 전자기기를 사용하더라도 시야 흐림, 건조함 및 피로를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. 프레임은 항공 등급의 티타늄 금속으로 제작되어 무게가 단 칠 기며 거의 존재감을 느낄 수 없을 정도로 가볍습니다. 모든 얼굴형에 적합하며 달리거나 자전거를 탈 때 안정적으로 착용할 수 있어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. 이 안경은 이미 적절한 교정 안경을 가진 분들을 위해 일상적인 독서, 컴퓨터 사용, 외출 등의 보조 용도로 설계되었습니다. 원거리 시력 또는 근거리 시력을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 안경입니다. 오늘 가격은 시장 최저가입니다. 십사 일 무료 체험이 가능하며 불만족 시 전액 환불을 보장합니다. 할인 혜택은 이 시간 후 종료됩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